번역가 황석희가 지난 17일 소셜미디어를 통해 자신의 팔로워들과 질의응답 시간을 가졌습니다. 팔로워들 중 자신을 46세 직장인이고 10살 딸을 둔 아빠라고 밝힌 한 남성이 27살 신입 여직원이 좋아하는 티를 내는데 어쩌나 저도 호감은 간다라고 물었습니다. 황석희는 "착각이에요라고 짧고 굵게 답했는데요. 그러나 남성은 포기하지 않고 "착각이 아닐 수 있지 않나, 진짜 호감이라면?" 이라고 재차 물었습니다. 이에 황석희는 20대 여성이 마흔 넘은 나에게 호감을 보낸다는 생각이 들면 둘 중 하나로 생각해야 한다면서 내 망상이거나 내 장기를 털어먹으려는 사람이라고 직격했습니다. 또 만에 하나, 천만, 천억에 하나 진짜 호감이라고 쳐도 호감이면 뭘 어쩔 거냐, 난 그런 거 모른다 하고 지내셔야지라며 "저보다 딱 한 살 젊으시던데 우리 좀 아저씨답게 살자라고 충고했습니다. 이어 "요즘 하우스귤 맛있다. 다른 생각 마시고 집에 들어갈 때 귤 한 봉지 사들고 들어가면 따님이 아빠 최고라고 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 대화가 담긴 사진은 온라인 커뮤니티에 퍼져 화제가 됐는데요. 누리꾼들은 "딸도 있다는 사람이 저도 호감은 간다라니 정신 차리자. 20대가 40대한테 호감 표할 수는 있지. 그런데 이미 가정 있는 양반이면 설령연하 직원이 호감 표하더라도 좋게 거절해야지. 무슨 고민을 하냐. 10세 딸 아빠가 저런 망상을 하냐. 소름 돋는다 등 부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